자, 다항식의 곱셈에 보면 지수법칙이에요. 지수법칙인데 이게 보면은 밑이 같아요. 그리고 곱하기예요. 그럼 지수끼리 더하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이거 나누기일 때는 빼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그런데 뒤쪽이 더 크면 뒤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1로 된다는 거.
음,
그리고 m하고 n이 같으면 이게 지워져서 1이 된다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2의 세제곱이다. 2의 세제곱 나누기 2의 세제곱이다. 이게 똑같잖아요. 그럼 3에서 3 빼니까 사실 2의 0제곱인데 이런 건 처음 보잖아요.
네.
0제곱이 되면 무조건 1이에요.
음,
이유는 뭐냐면 2의 세제곱을 나누기 2의 세제곱 한다는 거니까 똑같이 지워져서 1이 되잖아요.
음,
그래서 빼면 0제곱인데 0제곱이 되는 건 이런 의미에서 항상 1이 된다. 그러니까 그냥 암기하면 좋겠죠?
음.
0제곱은 무조건 뭐다?
1이다.
1이다 라는 걸 하면 되고, 아까처럼 만약에 2의 3제곱 나누기 2의 5제곱 이렇게 하면 거꾸로잖아요. 3에서 5 빼면 마이너스 2가 된다. 뭐 이건 처음 보잖아요.
네.
그 마이너스를 없애면서 밑으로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음,
그래서 중학교 때는 어떻게 했어? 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뒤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1 이렇게 했죠.
음,
뒤에서 앞에 거. 이게 이제 중학교 때 한 내용이니까 그게 2의 2제곱분의 1이잖아요. 똑같잖아요.
네.
마이너스는 없어지면서 밑으로 떨어진다 이렇게.
음,
만약에 거꾸로 2의 마이너스 2제곱분의 1 이렇게 된다.
음,
그럼 마이너스가 없어지면서 2의 2제곱 올라가요.
음,
아래에 있으면 올라가고 위에 있으면 내려가고.
음,
그런 것은 이게 지수의 확장인데 나중에 고등학교 2학년 때 이걸 주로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이것도 알아두면 좋겠지. 지수 법칙이니까.
네.
그 다음에 얘는 그냥 mn 곱하는 거잖아요.
네.
2의 세제곱에 4제곱 하면 어떻게 돼요? 2의 3, 4, 12제곱 이렇게.
12.
되겠죠? 요건 n이 각각 들어가는 거예요.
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에 4제곱 이렇게 되면요. 2의 2, 4, 8, 3, 4, 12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7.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음,
가능하죠?
네.
얘도 각각 들어가요. B의 n제곱, A의 n제곱. 예를 들어서 이거 안 보면 모르는데 3의 제곱, 2의 4제곱에 세제곱이다.
음, 네.
그럼 곱해봐요. 2, 3은 6, 4, 3, 12 이렇게 각각 들어가요.
6. 12.
이렇게 지수에.
음,
가능하겠죠?
네.
자, 이제 곱셈, 다항식의 곱셈은 이제 기초잖아요. 이렇게 돼 있네. 각각 1, 2, 3, 1, 2, 3. 돼요, 안 돼요? 각각 세 번 하는 거예요. 1, 2, 3, 1, 2, 3.
할 수 있겠죠?
네.
이걸 전개라고 해요. 이걸 곱셈 공식이라고 해요.
음.
이게 가장 예제 기초적인 거 봐봐. 자, 이거 봐봐, 보여요?
네.
해봐요. 이렇게 곱하면 얼마?
X 제곱.
x 세제곱. 이렇게 하면요?
2X 제곱.
2x제곱. 이렇게 하면요?
3x.
3x. 그 다음은 1은 곱하나 마나잖아. 그대로 써봐요.
X
1을 곱하는 마나 마나니까, 그죠?
음.
네, 동량 계산해봐요. x 세제곱 이거 하나죠?
네.
x제곱 이거죠? 얼마?
네. 3X 제곱.
그 다음 x 이거 있죠? 얼마?
5x.
끝났죠? 할 수 있겠죠?
네. 네.
이것도 전개해봐요. 1, 2 해봐요. 2x 세제곱.
네.
그 다음 마이너스 3x제곱 y 가능하죠? 또 1, 2 해봐요. 마이너스 6x 두 마리 y 한 마리.
마이너스.
3, 3, 9니까 플러스 9x 하나 y 두 개. 또 1, 2 해봐요. 2xy 맞죠?
네.
또 마이너스 3y 제곱. 동량이 있나 봐야 돼. 세제곱이 이거 하나밖에 없죠.
네.
요게 동량이네 이거. x제곱 y, x제곱 y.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2x 세제곱 하나 썼고요. 요거는 마이너스 9x제곱 y죠. 그죠?
네.
썼고요. 얘는 xy 여기 있네 동량. 11xy 아니 동량 아닌데? 이건 y 하나고 y 두 개니까 동량 아니네. 그죠? 그대로 써야 되겠네. 9xy 제곱 플러스 2xy 마이너스 3y 제곱. 동량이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음.
동량 계산 안 하면 틀린 거예요.
네.
이해됐죠?
네.
그래서 곱하기에서는 이게 봐봐. 곱하기에서는 교환법칙 성립하네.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곱하나 이렇게 곱하나. 그 다음 앞에 거 두 개 먼저 곱하나 뒤에 거 먼저 두 개 곱하나 결합법칙 성립하고요. 이건 분배법칙 1, 2, 1, 2 보여 안 보여?
네.
분배법칙도 성립하네요. 자, 그래서 기초를 하면 7번 봐봐요. 이거 잘 봐야 돼.
네.
자, 계산해봐요 이거. 자, 제곱을 먼저 풀어봐요. 얼마예요?
Y 제곱.
4. A 두 마리, B 네 마리 맞죠?
네.
이건 그대로 해요, 이제. 곱하기잖아요.
네.
자, 4하고 마이너스 1 곱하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4네요. 그죠? 맞죠?
네.
자, X가, A가 두 개, A가 두 개니까 뭐, A가 몇 개예요?
4개.
B는 몇 개예요?
5개.
4개에다 이거 한 개니까 5개. 곱하기는 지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네.
이해됐죠? 자, 1번만 해봐요.
네.
하나씩 할 테니까.
2번을 봐요. 태원아, 한 번 더 해요.
네. 네.
자, 불러봐요, 2번. 전개해봐, 이거. 세제곱. 4의 세제곱 얼마예요?
5, 64.
64.
맞췄네.
X의 몇 제곱?
9.
9자 3, 3, 5, 9. Y 6.
6.
나누기 2의 몇 제곱이니까 2의 제곱이니까 4.
4.
그 다음에 X 2마리, Y 3, 2, 6.
2.
맞아, 맞아. 나누기잖아. 나누기는 이렇게 쓰자고요. 밑에다가 4x제곱 y 6제곱이고 64의 x의 9제곱 y의 6제곱이니까 숫자 나누면 얼마예요?
16.
16이죠.
아.
4로 나누니까 16. 자, 두 마리 없애. 7마리 남죠?
네.
맞죠? 다 똑같이 없어지네요. 그죠?
네.
그럼 이거네요. 2번 해봐요. 안 보고. 3번은 뭐야? 세제곱 전개해봐요. 불러.
100이요.
A의 몇 제곱?
6.
6제곱. B의 몇 제곱?
9.
9. C의 세제곱.
3제곱.
그럼 B의 몇 제곱?
3제곱.
C는 나누기 A의 몇 제곱?
6.
각각 4제곱이죠?
네.
나누기는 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분모에다 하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좋아요. 헷갈리니까. A의 6제곱, B의 9제곱, C의 세제곱 곱하기 B의 세제곱, C의 6제곱을 나누니까 A의 4제곱, C 4제곱 이렇게, 그죠?
네.
그럼 A가 여기는 6개 있는데 4개잖아. 이게 4개 지우니까 A가 2개 되잖아. A제곱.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자, B는 9개에다 3개 더하니까 B는 12개죠. 그죠?
네.
B 12개 됐죠. 자, C 4개 없애야 돼요.
네.
4개 없애면 얘는 2개 있으니까 2개에다 3개니까 총 5개네요. 그죠?
네.
이게 정답이네요. 분모 싹 없어지니까. 이해됐죠? 3번 해봐요.
네.
4번은 세제곱이죠?
네.
먼저 세제곱 하자. 이거 3의 세제곱하면 얼마예요? 3을 3번 곱해봐.
27.
2를 3번 곱하면 8.
8.
맞죠? 그 다음에는 A의 몇 제곱?
6제.
어?
6.
B는 3.
세제곱.
나누기 A 몇 개?
6.
B 2개. 맞죠?
네.
자, 곱하기. 자, 마이너스의 홀수승이죠? 그럼 부호는 마이너스죠. 그죠? 짝수면 플러스지만 홀수니까.
네.
2가 3개, 2의 세제곱 8분의 1 맞아? B의 2, 3은 6. 여기까지 돼야 안 돼요? 자, 그런다면 어떻게 하냐면 봐. 부호가 여기 플러스고 여기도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냐. 마이너스가 한 개밖에 없잖아. 다 곱하기 나누기니까 마이너스가 홀수개면 부호는 마이너스. 따라해. 부호.
5.
따라해봐 다시. 부호.
5.
누구 얘기 안 하는데. 부호.
9.
숫자.
문자 순서.
문자 순서.
그러니까 문자 순.
문자
문자 순이라는 건 A, B, C, D 뭐 이런 식 순서대로. X는 X, Y, Z. X 한 번 하고 그 다음 Y 하고 그 다음 Z 하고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하면 틀릴 이유가 없어. 근데 어떻게 하다 틀린 줄 알아? 한 번에 쫙 계산하고 옮겨 적다가 틀려. 그러니까 선생님 봐봐. 부호부터 했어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아, 부호 마이너스 한 개네. 마이너스. 부호 끝났어. 이제 부호 신경 쓰지 마. 자, 숫자만 해봐. 27분의 8 나누기 할 게 없잖아. 또 8 분모에 있잖아. 그럼 분모 88 지워져 앉아 이거. 곱하기니까 지워지죠. 그럼 뭐만 남았어?
네.
27분의 1만 남은 거지.
1,
이제 숫자 끝났죠? 그 다음에 A에 대해서만 해봐. A가 6개죠. 근데 6개 나눈다는 건 없어져 안 없어져?
7,
그럼 A가 없어졌네 다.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여기는 없잖아 A가.
맞아요.
A 쓸 게 없는 거지.
네.
나누기다 이게 나누기. 자, B는 B가 3개인데 B 2개로 나눴어. 그럼 나누면 B 몇 개가 있어? 1개 남잖아.
네.
여기 6개 있잖아. 총 몇 개 있어?
7,
7개. 끝. 이게 정답이야. 부호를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먼저 쓰고, 그 다음 숫자 계산해서 쓰고, 그 다음 A 계산해서 쓰고, 그 다음 B 계산해서 하고. 근데 여기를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나누기잖아.
네.
나누기니까 얘를 곱하기로 바꿔서, 이렇게 곱하기로 바꿔서 A가 아까 몇 개였지? 6개였나?
2개.
6개? B는 몇 개였어? 2개였나?
네.
이렇게 써가지고 계산하는 게 더 좋지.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아까 마이너스 썼고 숫자 썼어, 그지? 그럼 A가 6개 지워지니까 A는 없어서 쓸 게 없고, B가 2개니까 여기 한 지워지니까 1개 남고, 여기 6개 남으니까 7개라 해서 이렇게 쓴다. 됐죠? 해봐요.